정축생의 7월달이신 분입니다. 7월달에 정축생의 7월달이신 분, 날이 쉽죠. 다 어르신들 다 점사 날이 주시고, 예, 주시고, 이분들은 조금 신줄이 있는 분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촉이 강하고, 그다음에 우리 같은 일, 쉽게 말하면 무당이 되시는 분들이 많이 내려오시는 그런 달이라고 되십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촉이 강하더라도 너무 이렇게 무당집에 들락거리지 마시고, 일반적으로 무당, 우리 집에도 뭐 강한 분들이 꽤 오시지만은 제가 무당해야 됩니다 하시는 분은 5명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몇 명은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무당이 되셨고, 그 나머지 몇 명은 이렇게 소식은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무당집에 가서 다 물어보면은 무당 돼야 된다, 이렇게 다른 무당들이 다 무당 돼야 된다고 그래 하신 분들, 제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쳐다보면 무당 안 해도 되는 분들이 거의 전부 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축생의 7월에 태어나신 분들 촉은 좀 강할지라도 무당 안 해야 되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이렇게 옳은 무당 찾으셔가지고 조언 듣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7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애가 많다고 합니다. 쉽게 뭐가 일이 잘 안 풀린다고 이야기하십니다. 또 이렇게 눈물이 많을 수 있고, 여자분들 특히 눈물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하고자 하는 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팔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축생의 7월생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찌 보면은 이렇게 한 곳에 잘 머물지 못하는 떠돌이, 쉽게 얘기하면은 역마살 같은 게 좀 많이 있는 그런 분일 수 있으세요. 그래도 너무 이렇게 많이 떠돌아다니면 별로 이렇게 좋은 일은 없으니까 들으신 마음 항상 마음 수양하셔서 좀 될 수 있으면 한 곳에 잘 정착하는 그런 일을 갖다가 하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7월생입니다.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 안 좋은 일이 있다 보니까 항상 좀 안 좋은 쪽으로 많이 생각하신다고 그러셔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에 대한 불만이나 또는 일가 친척이나 가족에 대한 불만이나 그런 게 좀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내놔 주신 어머니 아버지부터 형제지간까지도 서로가 좀 좋게 좋게 지내고 그러면 언젠가는 이렇게 또 복이 오고 그렇게 하니까 실제로 복이 온다는 얘기는 내가 그냥 듣기 좋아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신에서 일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복이 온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7월 달에 1년 신수 받으셔서.
3월하고 7월달 정도에 혹시 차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접촉사고나 큰 사고나 좀 차 조심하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요 차 조심할 적에 좀 7월달하고 아까 3월달이라 그랬는가 그런가 같는데, 요 두 달은 이렇게 음력으로 1일 날부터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 7월 1일부터 7월 3일까지 좀 막걸리 한 병 사가지고 차 바퀴 있는 군데에 좀 타이어 부분에 이렇게 좀 뿌리 놔세요. 그 타이어 부분에 막걸리 뿌릴 적에 이렇게 휠 쪽으로 뿌리지 말고, 예, 타이어 지면에 닿는 부분 뒤쪽에서 이렇게 뿌리면은 휠 안 묻고 휠에 막걸리 안 묻거든요. 그러니까 타이어 이렇게 타이어 부분만 이렇게 막걸리 묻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막걸리 좀 뿌리셔가지고 차 사고 이렇게 안 나게끔 그리 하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7월입니다. 특히 5월달, 6월달에 눈물 흘릴 일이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7월달에 혹시 금전 같은 거 빌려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금전 손실 드러나예. 그러니까 보증을 쓴다든지 돈 빌려주고 하는 거는 7월 정축생의 7월생인 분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 8월 정도, 9월 정도에 님이 찾아온다 하는 이야기를 하시니까 혹시 혼자 계시는 분들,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없는 분들은 조금 그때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찮은 분이 찾아오시니까 이렇게 한번 기대해 보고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으세요. 정축생의 7월이신 분이십니다. 예, 이런 분들은 과일 같은 거 좀 많이 먹으라고 그러시네요. 건강을 위해서 과일을 먹는 게 자기 몸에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축생의 7월이신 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젊은 분이 되나겠네 조금 이렇게 뭐 밥도 먹는 것도 좀 이렇게 뭐 빨리빨리 먹고 그렇겠지만 빨리빨리 먹고 그러시는 분들 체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급체 같은 게 있을 수 있으세요. 9월달, 10월달에는 급체, 급하게 체하는 그런 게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축생의 7월에 태어나신 분들 급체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7월이신 분들. 목이 아플 수 있다 그러네요. 10월달, 11월달 정도에 목 있지, 그지? 뒤에 등 위에 있는 목뼈, 여기에 아픈 게 아니고 목 쪽에 뭔가가 생기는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래가 많이 생긴다든지, 안 그러면은 목이 좀 뭐가 칼칼해가지고 뭐 기분이 좀 이상할 정도로 목에 뭐가 막히는 게 있는 것 같으세요. 음식물 삼킬 적에 요 목에 뭔가가 좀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축생 7월에 있신 분입니다.
정축생의 7월이신 분 연말 정도에서 술 많이 먹지 마세요. 혹시 술주정이 좀 많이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으십니다. 그렇게 보니까 정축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내가 하는 건 전부 다 음력입니다. 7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술주정 있으시면 안 됩니다. 혹시 12월 달, 이래서 음력으로 12월 달이기 때문에 양력으로는 2022년도 뭐 1월 달 정도나 금방쯤 될 거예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그때 술 많이 먹지 마세요. 혹시나 술주정 때문에 낭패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정축생의 8월이신 분 이렇게 일러드립니다. 1월 달에 혹시 이렇게 생고기 있죠. 뭐 회 같은 거 또는 육회 같은 게 있죠, 그죠? 그런 거 이렇게 드시면은 혹시나 급체 올 수 있습니다. 좀 식중독 같은 거, 지금 뭐 겨울이니까 식중독은 없겠지만은 체하고 그래서 구토 같은 거 일어날 수 있고 그렇다는 이야기 하십니다. 정축생의 음력으로 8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1월 달에 내년 신축년 1월 달에 회나 육회 같은 거 드시지 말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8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은 정축생에 8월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살피시고요. 혹시 인간관계가 혹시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분만 이렇게, 안 드는 분은 아예 사귀지도 않고 자기 마음에 좀 드는 분만 이렇게 이야기하고 직장이나 뭐 주위에서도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들 수 있으면 사람은 뭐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좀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잘 지낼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고집대로만 좀 하지 마시고 주위의 분들하고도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8월이십니다. 이분은 또 살아감에 있어서 크게 많이 좋고 크게 나쁜 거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평탄하게 어느 정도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삼재만 잘 지내고 그러시면은 특별하게 문제 없으니까 잘 살아가시면 되고요. 정축생의 8월생입니다. 몸에 좋은 거는 우유 같은 게 좀 몸에 좋다고 그러네. 우유 같은 거 좀 많이 드시고, 여자분들은 이렇게 특히 이렇게 살 뺀다고 이렇게 밥 굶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운동도 좀 열심히 하시고 그리 하라 이야기 하십니다. 정축생의 8월생입니다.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서양 음식 이런 거는 잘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한국 음식, 한국 음식은 뭐 일반적으로 아침 먹고 뭐 점심 먹고 하는 그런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게 몸에 좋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정축생의 8월생입니다.
내년에 신축년 1년 신수 한번 봐주시고요. 하나의 실제가 다 꽃 받는 일이 있다. 꽃을 받는 일이 있다 그러네요. 4월달, 5월달에 남자분이 또는 여자분이 이렇게 뭐 보통은 여자분이 남자분한테는 꽃 잘 안 주죠. 그래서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꽃 주는 일이 있으니까 여자분들은 꽃을 받을 만한 그런 남자분이 다가오는 것 같으셔요. 근데 다가오는 게 한 명이 아니고 한 두 명, 세 명 이렇게 양거리, 삼거리로 이렇게 많은 남자분이 다가오는 것 같으셔요. 그렇게 보시고요. 정축생에 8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물 좀 많이 먹고 그리 지내라 그러시네요. 물을 갖다가 안 먹으면은 조금 결석 같은 거 이런 게 생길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모르지만은 나이 한 40 넘어가고 30대 중후반 넘어가면 결석 같은 거 생길 수 있으세요. 정축생의 8월입니다. 이런 분들은 찬 음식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여름에 특히 배탈 날 수 있으니까 찬 음식 많이 드시지 마세요. 설사나고 막 그럽니다. 정축생의 8월생입니다. 신축년에다 1년 신수 보시고요. 이번 좀 너무 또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이성을 많이 가리는 것이 골라는 것 같으세요. 너무 많이 고르지 말고 그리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서 좋은 배필 만나고 좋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축생의 8월이신 분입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어찌 보면은 사귀는 데 있어서 너무 이렇게 여러 사람을 막 이렇게 또 사귀는 경향도 좀 간혹 가다 보면 있다 그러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조심하라고 일러주십니다. 또 신축년에, 정축년에 8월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낙상 같은 것도 납니다. 등산 가시는 분들 낙상 조심하고, 특히 겨울철이나 여름에 장마 때 이렇게 계단이나 이런 거 길거리 가다가 빙판길 조심하라고 일러주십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신축년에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찌 보면 너무 내 거 많이 챙긴다 그러네요. 본인 금전이나 뭐 이러면 자기 거 먼저 챙기고 뭐 이렇게 잘 돈을 좀 잘 안 쓰는 그런 분이 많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축생에 9월이신 분들 좀 조심하시고 그리 하시면서 살아가시고, 돈은 또 이렇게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이렇게 돈을 풀고 좀 돈을 좀 써야 돈이 들어오는 그런 팔자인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정축생의 9월이신 분들이 그에 해당됩니다. 돈을 너무 이렇게 절약하고 그렇게만 한다 그래서 돈이 모이는 건 아닙니다. 좀 많이 베풀고 돈을 많이 쓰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세요.
정축년의 9월이십니다. 이런 분들은 훗날에 사업해서 장사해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버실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개중에는 뭐 직장생활 하신 팔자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장사 사업적으로 훗날에 성공하실 분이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 좀 생각도 안 해보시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정축생의 9월이십니다. 1년 신수 보시고요. 날이 실적에다 어르신들 다 정축년에 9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1년 신수 보시고 여러분들 여자들 너무 이쁜 여자만 이렇게 찾지 마세요. 잘못하면 여자 때문에 패가 망신한다 그럽니다. 망한다는 얘기예요. 돈 날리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있어 보입니다. 신축년에다 점사 내리시고 발 같은 거 있죠. 쉽게 뭐 발, 무릎이나 젊기 때문에 무릎이나 이런 발목 이런 거는 관계없는데 발 같은 거 좀 다칠 수 있다 그럽니다. 3월달하고 5월달 두 달은 조금 발 뭐 운동한다고 이렇게 발 같은 거 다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물론 뭐 무릎끼리 부딪혀서 이렇게 다칠 수 있는데 쉽게 무릎이 다 닳아가 다치는 건 아닙니다. 나이 드신 분의 그러에 그런 건 아니지만은 다리, 예, 발 이런 게 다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축년에 9월이신 분이십니다. 날이 실적에다 하나하나 일러봐 주시고요. 날이 실적에다 하나 일러봐 주시고, 여러분들은 아까 내가 이야기드렸지만 나이 들어서는 돈이 많이 있으려고 하는 팔자세요. 그러니까 금전은 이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여자가 많이 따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장가가고 또 시집 가더라도 바람 피우고 가는 그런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유부녀나 유부남이 다른 남자 이성 만나서 바람 피우면 그거 죄가 전부 다 본인하고 자식들한테 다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모르고 젊은 사람들 요즘 나 좀 드신 분들은 그렇지 않는데 나중에 죽을 때 보면 나중에 크게 후회할 겁니다. 바람은 절대로 피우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꼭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보시고 시간이 좀 어중간해서 또 정축년에 9월 달까지 봐드리고 또 이렇게 동영상 한번 끊고 또 촬영해서 다시 올릴게요. 정축년에 9월 달입니다. 하나 내려봐주세요. 배앓이 같은 것도 혹시 좀 있을 수 있으세요? 이렇게 배가 좀 찹찹한 분들도 계중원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배앓이 같은 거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밥 이렇게 뭐 이렇게 챙겨 드실 적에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또 먹는 양이 하루에 먹는 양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작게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런 분들은 소화 능력이 좀 능력이 떨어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정축년에 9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는 초반에는 좀 고생을 하고 후반에 나이가 조금 중년 정도 넘어가서 돈이 많이 생기는 거니까 젊을 적에 조금 고생한다 그래가지고 너무 이렇게 마음 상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사람은 항상 젊을 때보다도 나이 드셨을 적에 돈이 많이 있어야 그렇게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분들 나이가 뭐 내년에 25 정도 되겠네요. 그래도 뭐 어느 정도까지는 젊을 때 고생하더라도 내년에 내후 좀 먼 훗날에는 돈이 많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는 제 정계가 좀 제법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희망을 가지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10월 달부터는 다른 영상에 다시 올려드릴게요. 네.